제세동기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세동기는 두 개의 paddle, LCD 모니터, 전원장치, 그리고 사용자 조작 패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은 ECG 케이블과 AED, 일회용 패드를 결합할 수 있는 결합부가 있습니다. ECG 케이블은 빨간색이 오른쪽 가슴, 초록색이 왼쪽 발목 밑뼈, 노란색은 왼쪽 가슴에 부착합니다. 전면에 조작 패널을 보면은 왼쪽부터 lead 1, 2, 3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심전도 파형의 크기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알람을 2분간 끌 수 있는 버튼, multifunction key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 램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AC 램프로 AC 전원이 제세동기에 공급 시 ON 됩니다. 두 번째는 battery charge 램프로 배터리가 충전 중일 때 ON 됩니다. 세 번째는 battery charge complete 램프로 배터리 충전이 완료되면 ON 됩니다. 오른쪽 1번 기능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Off 위치에 있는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 제세동기의 전원이 켜집니다. 모니터에 다이얼을 위치하면 모니터링 모드가 됩니다.
Use disposable pads.
AED에 다이얼을 위치하면 AED 모드가 됩니다.
Use disposable pads.
AED 기능을 사용할 때는 AED 패드로 변경을 해주고 차지 버튼을 눌러 전류를 충전해줍니다.
Use disposable pads.
결합부를 제거하면 discharge 버튼이 있어 이 버튼을 누르면 전류를 방출하게 됩니다. 위로 다이얼을 돌리면 2에서 270줄까지 설정할 수 있는 수동형 모드로 나뉘게 됩니다. 반대로 다이얼을 맨 끝까지 돌리면 pacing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Pacing 모드는 심박동 조율 설정을 뜻하는 것으로 demand 모드와 fixed 모드가 있습니다. Demand 모드는 환자의 심박수가 설정된 pacing rate 이하일 때만 pacing이 들어가게 하는 모드입니다. Fixed 모드는 환자의 기본 심박수를 무시하고 설정된 pacing만큼 뛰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래로 한번 내리게 되면은 basic check 모드입니다. 첫 번째로 방전 체크, 두 번째는 배터리, 세 번째는 기록 조회, 네 번째는 알람 체크, 다섯 번째는 음성 체크, 여섯 번째는 pacing 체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한 번 더 돌리면 setup 모드입니다. Setup은 첫 번째로 paddle 설정, 두 번째는 ECG 설정, 세 번째는 SpO2 설정, 네 번째는 CO2 설정, 다섯 번째는 리포트 설정, 여섯 번째는 레코드 설정, 일곱 번째는 데이터 스크린 설정, 여덟 번째는 QRS 설정, 아홉 번째는 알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ynchronized mode입니다. Synchronized mode를 선택하는 버튼으로 이는 환자의 심장에 직접 충격을 줄 수 있는 모드입니다. 측면부의 ECG 용지함입니다. ECG paper case로 ECG paper를 출력하기 위한 용지함을 보관하는 장치입니다. 다음으로는 배터리를 보관하는 공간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잠금키를 돌리게 되면은 배터리를 결합할 수 있는 커넥터와 배터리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top panel 버튼입니다. 이는 pacing mode 설정 시 사용하는 버튼으로 첫 번째는 pacing rate control 버튼으로 1분에 몇 펄스를 가할지 설정이 가능한 버튼입니다. 최대 180 bpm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pacing output control 버튼입니다. 이는 pacing output을 설정할 수 있고 최대 200mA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start stop 버튼으로 pacing을 시작하고 멈춤을 조절합니다. Paddle 부분입니다. 먼저 contact lamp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Paddle과 환자 간의 접촉 표시 램프가 있습니다. 양호할 때는 초록색, 보통일 때는 주황색, 나쁠 때는 빨간색이 표시됩니다. 다음은 에너지 충전 부분입니다. 원하는 에너지를 선택하고 해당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charge lamp에 초록색으로 ON이 됩니다. 다음은 discharge 버튼입니다. 이는 충전된 에너지를 방출시키는 버튼으로 소리가 끝날 때까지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패드 교체 방법입니다. 패드를 위로 올리면은 패드가 제거되고 다른 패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제세동기 사용 전 환자에게 금속이나 물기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환자에게 문제가 없다면 ECG 케이블을 환자의 올바른 위치에 부착시킵니다. 환자에게 인가되는 전기 충격량은 환자의 몸무게 1kg당 2줄로 환자의 몸무게를 75kg으로 가정하고 150줄을 차지하겠습니다. 패드 손잡이에 적힌 sternum과 apex 위치를 확인하고 환자의 몸에 위치시킵니다. Discharge 버튼을 눌러 환자의 전기 충격을 가하겠습니다.